술 한잔을 하며 저에게 서운한 거 있으면 털어놓으라고. 근데 정말 한참 마시다 울면서 하는 말이 제 남편을 좋아하게 됐다네요. 저도 기가 막힙니다. 예. 이런 얘기를 하다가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는 것도 열받고 남편한테는 더 열받아요. 하, 아우, 이렇게 목이 아파 오늘. 열받아서 언니 울고 있는데 차마 한 대 치지 못하고 언니 가방만 밖에 던져버리고 나왔어요. 집에 와서 자는 남편 멱살을 잡고 깨워서 하나하나 물어 잘하셨습니다. 예, 물어보니까 대뜸 무릎 꿇으면서 저보고 진정을 하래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자기가 무릎 꿇는 건 저를 진정시키기 위함일 뿐 자기가 찔려서 그런 건 아니래요. 뭐가 그리 당당했냐고 그랬더니 자기가 그런 말 한 건 다 사실이지만 개인적으로 연락한 거나 만난 적은 없다고. 자기가 마음이 있었으면 진작 연락하지 않았겠냐고 그렇게 말을 하네요. 자기는 언니한테 정말 아무런 감정이 없고 그런 말 한 거는 사회생활의 일정이고 제가 언니한테 감정적으로 의지도 많이 하니까 친해지면 좋을 것 같아서 또 자기는 언니한테 고마움을 전하고 싶었던 것뿐이라네요. 이 여자분은 같이 있느냐는 소리를 오늘 같이 있자고 전해들은 것 같고 이 남자분은 그냥 회식에 같이 있자라는 얘기로 했다는 거예요, 지금. 20대 마지막을 회사 사람이랑 다 같이 보내자. 오늘 일찍 집에 가지 말고 끝까지 달리자라는 의미였답니다. 자기가 그런 소리를 한 게 저 때문이라네요. 그때 언니가 너무 우울하니까 저도 친한 언니가 우울해하는 힘이 못 돼주는 것 같다며 같이 힘들어하지 않았냐고. 그래서 언니를 달래야지 제가 행복해지는 길. 그러니까 그 언니를 달래야지 친한 그 자기 와이프가 행복해지는 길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. 제가 쓰면서도 어이없는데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 근데 남편은 계속 억울하다고 합니다. 회사 게시판에 올려서 물어본다 했더니 펄쩍 뛰어요. 진심으로 회사 게시판에 올려 두 사람 욕먹게 개쪽 주고 싶은데 지금 이 와중에도 그렇게 하면 언니랑 남편이 사회생활을 못할 것 같고 너무 상처를 받을 것 같아서 그럴 걱정을 하고 있는 제가 너무 한심하고 등신 같아요. 솔직히 저 지금 많이 혼란스럽지만 이런 마음으로 80년은 어떻게 삽니까? 아이 없을 때 이혼은 할 것 같아요. 이혼은 하겠지만 그래도 다른 사람 의견을 들어보고 싶어서 그랬습니다. 이혼을 하겠다고 지금 마음을 먹으셨어요. 지금 봤을 때는. 근데 저는 이거를 조금 더 이 남편분을 알아봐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 남편분이 진실로 진짜로 와이프분을 위해서 얘기했을 수는 있어요. 그리고 이 남편분 성향이 말을 좀 예쁘게 하는 스타일 같아요. 예를 들어 한마디를 해도 어떤 사람은 똑같은 밥을 차려줘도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맛있게 먹는 분이 있는가 하면 아 이거는 이렇게 맛있다. 여보는 이렇게 해줘서 근데 약간 남편분이 말을 좀 예쁘게 하는 분이세요. 그래서 그거에 또 혹하는 언니가 있었고 제가 볼 때는 이혼까지는 꼭 이혼을 해야 될까요? 그냥 차라리 남편분이나 그 언니를 따로 떼어놓는 게 제일 좋은 생각 같거든요. 이 정도까지면은 둘이 손잡은 것도 아니고 따로 연락을 주고받은 것도 아니고 그냥 이 언니가 지금 사랑에 빠져가지고 고백을 한 거고 이 남편분은 개인적으로 연락도 안 했다고 그러는데 이혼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그리고 살면서 저희 남편 보세요. 이렇게 잘 DM으로 그렇게 많은 여성분들이 <laughs> 연락합니다. 제가 DM 다 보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사실은 진화 씨 DM 제가 다 봐요. 예? 그렇게 하트 보내신 분들 많으시더라고요. 제 남편한테 잘생겼다고 그러고 제가 다 보고 있습니다, 사실은. 내가 볼 때는 이혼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둘 떼놓으세요, 그냥. 시원하게 얘기하세요. 그 언니 울고불고 할 필요 없이 다른 회사 가라고 하세요. 예. 왜 사이에 낍니까? 왜 결혼한 사이에 왜 끼세요? 자기는 알아서 딴 사랑 찾아서 떠나셔야지. 왜 유부남 옆에. 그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혼하실 필요 없어요. 왜 놔줍니까? 내 사랑한 남자를. 물론 남편이 다른 마음을 먹고 그 언니랑 무슨 여러 가지 그런 스토리, 우리가 예상한 스토리가 있었다고 하면은 이혼도 마음에 먹고 여러 가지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그럴 필요 없어요. 내 남편 잘 간수하시면 됩니다. 남편이 잘나서 인기 많은 걸 뭐 어떡하겠어요. 그죠? 내 남편 잘 간수하고 일단 띄워놓고 나서도 만약에 띄어놨는데도 둘이 따로 연락한 거나 둘이 좋아한다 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에 다시 문제를 생각을 해보고 남편한테 정확하게 얘기해서 증거를 잡고 얘기를 하면 되지, 지금은 아직 이혼은 이릅니다. 그럴 필요가 없어요.
如果要是说你也喜欢他的话，那我也管不了嘛，对不对？那你不喜欢他的话，那我就不用阻止，对吧？这个东西已经是这样了，那我有什么办法？
그러니까 남편도 똑같은 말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그 사람이 혼자 좋아하는 거 아니냐. 둘이 같이 좋아하는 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지만 어차피 내 남편 그분이 혼자 좋아하는 거 아니냐. 그러니까 그게 뭐 큰 문제냐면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도 약간 지금 얘기한 게 이혼은 아닌 게 이게 바람을 완전 핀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여자분이 사랑을 하는 거니까 그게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.
嗯
저희도 지금 부부가 그 의견은 공통적이거든요, 사실은.
嗯，
네. 이혼하실 건 아닌 것 같아요.
네，
예. 저번에는 그래도 이제 상담이 약간 순한 맛이었다고 하면 오늘은 약간 센 맛, 매운 맛이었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모르겠고 이게 정확한 제 해결법이 됐는지 잘 모르겠네요.
嗯，네，
근데 아마 해결법은 맞을 거예요. <laughs> 제가 하는 해결법이. 자, 그럼 다음에는 더 센 맛, 더 매운맛, 멕시코 고추맛 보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. 안녕.
안녕。
안녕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